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시험을 치르느냐고 너무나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다 끝났네요. 결과를 이제 받아보셨을 것이고, 그리고 성적도 매겨보셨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만족하십니까? 좀 그렇다고요? 아, 그럼 안 되는데. 시험 문제가 어땠냐고요? 전반적으로 무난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서 중심으로 거의 대부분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1년 동안 충실히 공부한 학생은 문제 없이 풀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90점 정도는 맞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인원을 좀 많이 뽑는 곳이 있다면 한 85점까지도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우수하다, 잘했다, 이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점수는 90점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한번 개별 문제를 확인해 보면서 여러분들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죠. 1번 문제 볼까요? 직위분류제, 뻔한 문제 나왔죠? 그래서 직위분류제에 해당되는 것 모두 골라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인사의 탄력성, 융통성은 이건 계급제였습니다. 계급제였죠. 그래서 때문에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사람보다는 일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맞는 설명이었죠. 그 다음에 동일 직무에 동일 보수를 적용한다. 보수의 공정성, 딩동댕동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신분이 강하게 보장되어 직업공무원제 확립 유리하다. 이거 계급제입니다. 왜냐하면 알다시피 직위분류제는 개방형 인사이기 때문에 옆구리에서 팍팍 끼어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분 보장이 좀 약합니다. 틀렸고요. 그래서 니은 디귿 해서 3번 정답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입법부 우위의 전통적 예산 원칙 그랬는데요. 굉장히 쉬운 문제고요. 역시 이것도 기본 과정 정도에서 나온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입법부 우위의 원칙에서 전통적 예산 원칙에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예산을 아주 쉽게 분류를 한 거죠. 쉽게 분류. 그건 뭔데요? 명료성의 원칙이 되는 것입니다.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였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볼게요. 우리나라 군형 인사정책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런데 이 문제가 조금 여러분들에게 생소했을 것 같고요. 저도 사실 이 순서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진 않았어요. 보통 기본적으로 예시 정도로 들었었는데 이걸 순서로 묻는 바람에 이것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좀 힘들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보시면요. 일단은 장애인이나 지방 지역 인재라든지 뭐 양성평등. 자, 그래서 학생들이 이공계라는 것이 잘 좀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이공계, 이거 이공계 아니야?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인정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근데요, 이공계는요, 그 고위공무원단 있지 않습니까? 고위공무원단 이 그 인원수라든지 또는 5급 공무원 있잖아요. 거기에 보통 이제 거기에 30% 또는 40%까지 이렇게 의무적으로 고용하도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인원수를 계속 이제 확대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고위공무원단하고 5급 공무원의 그 이 특정 퍼센트를 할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때문에 맞는 거고요. 그다음에 2번 지방 인재 채용 목표제라든지 전국 지역 인재 추천 채용제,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 이런 거 다 지금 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근데 가장 빠른 게 양성평등이 가장 빨랐어요. 자, 이것이 가장 빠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요것을 보고 힌트를 받아서 2번으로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1996년에 양성평등 채용 목표가 제일 먼저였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2005년에 전국 지역 인재 추천 채용제도. 평소에 수업할 때도 얘기했었는데 고등학생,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 얘네들 취업시켜준다고 했었죠. 요게 이제 전국 지역 인재 추천 제도고요. 그 다음에 지방 인재 채용제입니다. 그래서 5급 국가직 공채에 지방대학 출신 일정 비율 넣는 거 2007년이고요. 2009년엔 사회통합 인재 채용제로 해서 저소득층, 그러니까 저소득층을 2% 정도, 2% 이상 뽑도록 돼 있거든요. 9급에서만. 요게 이제 이런 순서입니다. 그래서 양성평등 전국 지역 인재 추천 채용제도, 자, 그다음에 2007년 지방 인재 채용 목표제도, 2009년 사회통합 인재 채용제도 이런 순서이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장애인 구분 모집에는 선발 예정 인원의 일정 규모를 장애인만으로 뽑도록 돼 있었죠. 이게 지금 이제 그 공채 시험에 3.8%까지 올렸거든요. 3.8% 뽑게 돼 있고요. 사회적 소수 집단의 공직 진출을 위해서 지역 지원 정책으로 대표 관료제의 적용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 2번이었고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틀린 학생이 있다면 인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하우스와 에반스의 경로 목표 모형에서 부하들의 욕구를 배려하고 그들의 복지에 관심을 가지며 구성원들의 인간관계를 강조하는 리더십을 그랬습니다. 이건 이제 저하고 같이 할 때 심화 과정에서 공부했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지시, 그다음에 지원, 참여, 성취지향 이렇게 네 가지 순서로 갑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게 뭐 하는 거냐? 지시적 리더십은 하나하나 다 지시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원은 말 그대로 배려입니다. 배려. 그래서 지원, 직원의 복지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정답 2번입니다. 심화과정에 내용이 나와 있어요. 참여는 말 그대로 부하의 참여를 도와주는 거고요. 성취지향은 바로 일을 막 이끌어주는 그런 리더라고 볼 수 있습니다. 5번 조직 구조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그랬거든요. 이음매 없는 조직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그 예전에 산업사회 때는요. 무슨 과, 무슨 과, 무슨 과, 무슨 부, 무슨 부, 무슨 부 이렇게 부와 과를 나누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부와 과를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직 내에서 부와 과를 털어버리는 거죠. 그게 이음매 없는 조직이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이음매 없는 조직은 내부적 필요에 의해서, 내부적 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직 내 단위와 기능을 분산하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틀린 겁니다. 네트워크나 이런 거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네트워크는 수직적 계층 수가 최소화되고 한마디로 이 핵심 기능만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외주를 주는 거죠. 근데 이들 사이에는 모두 다 수직적이 아니고 수평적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수직적 계층 수가 최소화되는 거고요.
매트릭스 조직은요, 기능구조하고요. 그 다음에 사업구조죠. 사업구조가 짬뽕된 형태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거 프로젝트 팀이라고 하다 보니까 이 팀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이게 그 수평구조거든요. 수평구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1번이 명확하게 틀린 설명이라서 1번을 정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팀제는 수평적 구조와 자율적 권한이 부여되어서 팀제는 멤버들이 수평적 권한, 수평이죠. 수평적 멤버고 그 사람들에게 자율성을 줌으로써 창의성을 높이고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디어를 얘기하는 겁니다. 4번 맞았습니다. 6번 문제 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행정가치는 그랬습니다. 신행정론 나오고요. 그 다음에 롤스의 차등의 원리입니다. 차등의 원리가 뭡니까? 최소 수혜자의 몫이 최대가 되는 범위 내에서 이 차등을 인정하라. 이거죠. 형평성이었습니다. 2번이 정답이었고요. 정책 집행의 하향적 접근법과 상향적 접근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심화 과정에서 문제풀이하면서 여러 번 봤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하향적 접근법은요, 위에서 찍어 눌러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 결정자의 의도와 정책 목표를 중시 여기는 겁니다. 맞는 설명이었죠. 그 다음에 상향적 접근법은 집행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집행 과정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집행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일선 관료의 행태를 중시 여깁니다. 맞는 설명이고요. 하향 접근법은 정책 목표와 정책 수단 간의 긴밀한 인과관계를 강조한다. 왜냐하면 하향적 방향, 하향적 이 접근법은 이 위에서 명령을 내리거든요. 근데 이 명령이 충분한 인과관계, 타당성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변동 없이, 밑에서 변동 없이 무조건 따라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말이 안 돼봐. 그럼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인과관계가 있고 타당한 명령을 내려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맞는 설명입니다. 근데 상향적 접근법은 정책 결정과 집행이 엄격한 분리를 한다는 거야. 그러면 위에선 명령하고 그 다음에 집행자는 따르기만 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상향이 아니죠. 이건 뭡니까? 바로 이 하향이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7번도 뭐 그렇게 어렵다고 볼 수 없습니다. 8번입니다. 행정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심화에서 공부한 내용인데요. 공공가치관리론. 자, 관리론은 정당성, 그 다음에 공공가치, 그 다음에 운영 역량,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전략적 삼각형을 이루게 됩니다. 자, 이 이론이 공공가치관리론이거든요. 자, 공공가치 창출론, 이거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건 보스만이 아니라 뭡니까? 무어입니다. 무어. 무어였죠. 자, 이 보스만은요, 이거는 공공가치 실패론.
요거를 제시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한다고 하더라도 시장 자체가 공공재, 즉 공공가치를 창출해낼 수는 없다. 때문에 정부의 필요성이 대두된다라는 이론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즈만은 공공가치 실패론이었고요. 공공가치 창출론, 공공가치 관리론은요, 무어였습니다. 그래서 1번이 냅다 틀렸고요. 나머지 대신 공공서비스로는 정부 역할에 대해서 시장에 대한 방향 잡기보다 봉사. 그렇죠. 방향 잡기는 NPM이었고요. 뉴 거버넌스는 이 정부, 민간 부분, 뭐 비영리 부분, 이건 시민단체 같은 거죠. 이런 것들과 함께 협력하는 거고요. 공공선택론은 시장경제화입니다. 즉 공공재를 마치 시장경제, 시장에서 판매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국민들의 수요를 파악해서 공급할 것. 그것이 가장 이상적인 공공재 공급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공공재 공급은 결국 시민의 편익을 극대화하겠죠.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암기가 제대로 돼 있었으면 맞출 수 있었는데요. 어설프게 공부한 학생은 잘 몰랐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공부했냐, 어설프게 공부했냐의 차이점에서 변별력이 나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9번입니다. 정책 결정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기본 필기노트로 충분히 풀 수 있었습니다. 킹덤의 정책 흐름 모형은 문제의 흐름, 해결책의 흐름, 참여자의 흐름, 선택기의 흐름. 이건 킹덤이 아니죠? 뭡니까? 이건 쓰레기통 모형이었습니다. 그래서 킹덤은 정책 흐름, 이 문제의 흐름, 그 다음에 정책적 흐름, 그 다음에 정치적 흐름이어야 되죠. 자, 참여자 흐름이 없고요. 그래서 1번이 냅다 틀렸고요. 다 나머지 내용들은 다 맞는 설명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 4번에서 앨리슨의 모형은 모델 2지 않습니까? 모델 2는요. 이 정부는 느슨하게 연결된 하위 조직의 연합체입니다. 연합체. 그런데 이것을 지금 연합체라고 해야 되는데 이것을 집합체라고 하는 바람에 약간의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복수 정답으로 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1번이 너무 명확하게 틀렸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부분에서 단순하게 집합체라고 표현한 것이 아니라 뒤 옆에서 앞에서 느슨하게 연결된 이렇게 느슨하게 연결된 표현도 없네. <laughs> 자, 약간 애매합니다 이거. 그래서 그 정부는 하위 조직들의 집합체, 보통 이제 독립된 행위자들의 집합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위 조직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아마 복수정답 처리해주지는 않지 않겠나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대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게 그 독립적 행위자라고 표현을 했으면 틀린 게 확실합니다. 그런데 느슨하게 연결된 표현이 안 나왔는데 느슨하게 연결된 하위 조직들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 출제자들이 양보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대하지 마시고요. 1번이 정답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자치법상 특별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특별지방자치단체하고 이 그 지방자치단체 조합하고를 비교한 표 우리 공부했었었죠. 요 표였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어설프게 공부한 학생한테는 어려웠을지도 모르겠는데 지방자치단체 조합은 이 조합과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차이점은요. 지방자치단체들이 조인을 하는 건데 광역적으로 한단 말이지. 광역적으로 하기 때문에 무조건 행안부 장관에게 허락을 맡아야 돼요. 근데 이것은 기초단체가 묶일 수도 있고 광역단체가 묶일 수도 있어. 그래서 기초단체가 묶이면 시도지사가 되고 광역단체가 묶이면 행안부 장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인 둘 다 법인 맞고요. 그렇죠? 자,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지방의회의 그 특별지방자치단체 장은 의회에서 선출하되 지방자치단체 겸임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특별지방자치단체 의회는 구성 지방자치단체 의원들로 구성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공부한 학생 맞추고 그다음에 어설프게 공부한 학생은 틀릴 것 같은 문제였습니다. 볼게요. 특별지방자치단체는 법인이다. 그렇습니다. 법인이죠. 그 다음에 특별지방자치단체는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가 공동으로 특정한 목적을 위하여 광역적으로 사무를 처리할 때 한다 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지방의회 의원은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 의원을 겸한다. 그렇죠. 특별지방자치단체를 구성하는 지방자치단체는 상호 협의에 따른 규약을 정해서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지방의회의 의결을 거쳐서, 자, 기재부 장관입니까? 아니지요. 행안부 장관이죠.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11번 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제도는 그랬거든요. 이거를 어려워할 수 있을까요? 이거 뭐예요? 자, 주민 조례개폐 청구 제도잖아요. 자, 주민 조례개폐 청구 제도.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만들어진 것으로서 주민 규칙입니다. 자, 규칙 개폐 청구 제도. 이 두 제도는요, 결국은 주민들이 제안을 하는 겁니다. 뭐 해주세요. 이런 법을 만들어주세요. 이런 조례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조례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규칙을 만들었어요. 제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합쳐서 주민 발안, 안건을 발안한다 또는 주민 제안 제도라고 부릅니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합쳐서 주민 발안 또는 주민 제안 이렇게 부릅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다음에 우리나라 정부의 규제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 정부의 규제 정책을 심의 논의하고 규제의 심사, 정비에 관한 사항을 종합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이 국무총리 소속으로 규제개혁위원회다 그랬는데요. 규제개혁위원회가 있는데 자, 대통령 소속이란 말이야.
그렇죠? 심화에서 공부했던 거고요. 틀렸어요. 규제 일몰 제도는 규제 존속기한 또는 재검토 기한을 정하지 않고 아니죠. 정하죠. 3년에서 7년 사이 정합니다. 기본 필기노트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어요. 정하고 규제의 타당성을 주기적으로 관리하는 것이다. 뒷부분은 맞았는데 일단 앞에 틀렸고요. 포지티브 규제는 원칙적 허용, 예외적 금지. 이건 포지티브가 아니라 네거티브였죠. 틀렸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이거 문재인 정부에서 만들었던 거거든요. 규제 샌드박스는 특정한 시기 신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서비스 제도 때 제품에 관련된 기존 규제의 적용을 일정 기간 면제 또는 완화하는 겁니다. 정답 4번이었습니다. 심화 과정에 나오는 내용이었어요. 13번 행정기관 위원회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그랬습니다. 위원회거든요. 행정위원회는 합의제 행정기관, 당연하죠. 위원회니까요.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법률에 의하여 행정기관 소관 사무의 일부를 독립하여 수행할 필요가 있을 때 든다 그랬는데, 이제 학생들이 독립하여라는 단어가 찝찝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한 학생도 있는데요. 어차피 행정위원회는 위원회, 행정기관이에요. 자, 그래서 저와 같이 공부할 때 필기노트 62페이지 맨날 펴봤지 않습니까? 거기에 교육부, 외교부, 보건복지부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행정사무는 그런 데서 하면 되는데, 요거는 행정사무야. 그대로 행정사무인데 조금 독립성을 주고 해볼까? 라고 했을 때 위원회를 둔다는 거지. 그래서 어차피 행정기관은 맞아요. 그렇죠? 그 위원회는 국군민권익위원회라든지, 자, 뭐, 또는 뭐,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이거 다 위원회 행정기관 맞는데, 행정기관인데, 약간 이제 일반 부처보다 독립성을 주려는 경향이죠. 그래서 위원회를 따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이 틀리지 않아요. 그다음에 자문위원회는 이거는 이제 자문적 성격, 행정기관의 자문에 응해 의견을 제공하거나 심의, 조정, 협의를 통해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심의, 조정, 협의, 심의나 조정하는 거는 자, 이런 거는 이 심의는 심의위가 있고요. 그다음에 조정은 조정위가 있고요. 협의 같은 건 협의위가 있거든. 근데 이걸 한다는 게 아니라 이런 것을 하게 도움을 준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맞는 설명이 되고요. 행정위원회인 공정거래위원회는 그렇죠. 자, 공정거래위원회는 행정위원회죠. 소방국금공 했을 때 공정거래위원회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의사결정의 권한은 갖지만 집행권은 갖지 않는다. 아니요. 의사결정권과 집행권을 모두 가져요. 의사결정권은 있는데 집행권이 없어? 이것은 의결위라고 불러. 의결위. 근데 이거 행정위는 행정위잖아요. 행정위는 결정권과 집행권을 모두 갖습니다. 그래서 심화과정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틀린 거예요. 행정위는 결정권과 집행권이 모두 있습니다. 근데 결정권이 있는데 집행권이 없어. 그건 의결위예요. 의결위. 그다음 다양한 이해관계들이 참여, 여러 명이 참여하다 보니까 참여와 의견 반영으로 다양성의 가치를 증진시킬 수 있다. 딩동댕동 맞았죠. 틀린 건 3번이었습니다. 14번 보겠습니다. 정책평가의 타당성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그랬거든요. 이것도 어려운 문제 아니었었죠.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통계적 결론 타당도, 자, 그쵸? 그 다음에 이 구성적 타당도 네 가지입니다. 외적 타당도는 추정된 인과관계를 다른 상황에도 일반화시킬 수 있는가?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구성적 타당도는 내가 알고 싶은 것을 알기 위해 적당한 도구를 가져왔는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측정 도구를 제대로 가져왔는가? 맞는 설명이고, 통계적 결론의 타당성은 내가 그 실험 결과를, 그 정책 결과를 찾기 위해서 정밀하게 설계되었는가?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통계적 결론의 타당성은 표본 자료의 통계적 검증에서 도출한 결론이 얼마나 정확한가, 정밀하게 설계되었는가, 이런 겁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내적 타당도에 대한 논의는 우선 외적 타당도가 확보돼야 된다. 아니요. 내적 타당도가 확보되고 인과관계가 확인되고 그 이 인과관계가 자, 이제 차후에 일반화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적 타당도가 먼저지 외적 타당도가 먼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4번이 명백하게 틀렸습니다. 15번 우리나라의 정부의 예산 제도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회계연도는 1월 30일, 3월 1일서부터 다음 달 2월 28일까지다. 삑! 1월 1일서부터 12월 31일까지죠. 틀렸고요. 예산안 국회 제출 기간은 헌법상 회계연도 개시 90일까지나 국가재정법상은 120일 전까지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쉬운 문제였죠. 각 중앙관서의 장은 한 회계연도가 끝나기 전에 해당 회계연도의 중앙관서 결산 보고서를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낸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그렇죠? 2월 말까지 내죠. 그 다음 해 2월 말입니다. 틀렸고요. 회계연도 개시 전까지 예산안이 국회에서 의결되지 못한 경우 잠정예산인가요? 아니지요. 우리 뭡니까? 준예산을 쓰고 있죠. 정답 1번이었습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16번입니다. 비덩인데요. 우리 이제 정책론 심화책 첫 페이지에 보면 비덩이 나오는데 비덩의 정책수단은 세 가지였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도덕적 설득이야. 그 다음에 경제적 유인이야. 그 다음에 처벌입니다. 이걸 연결하면 돼요. 그러면 엄마가 자, 철수야, 너 공부 안 하면 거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해. 이게 도덕적 설득이거든요. 이건 뭡니까? 알려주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래도 공부 안 해? 우리 철수 공부 열심히 하면 피자 사줄게. 피자 사줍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경제적 유인이죠. 그래도 공부를 안 해? 맞아야지 뭐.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답은 2번이었어요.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려운 내용 아니었어요. 요걸 비덩에 요것이 생각나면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17번입니다. 중앙정부의 일반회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거든요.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조세 수입, 자, 일반회계는요. 국방이라든 치안, 복지 같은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사무를 하는 거거든요. 조세 수입으로 충당합니다. 특정한 세입과 특정한 세출의 연계를 배제하죠. 돈을 거둔 것과 돈을 쓰는 것을 연결하지 않습니다. 세출은 주로 국가의 존립과 유지를 위해 기본적인 경비로 사용합니다. 국방, 치안 이런 것들이죠. 복지라든지 국가의 고유기능 수행을 위해 양곡, 조달, 우편, 우체국, 예금, 책임운영기관 이거는 일반회계가 아니라 뭡니까? 특별회계다라고 해서 이거 외우기로 했었던 거죠. 그렇죠? 어렵지 않았습니다. 정답 4번이었습니다. 18번이고요. 정책 분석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효과성은 효과성, 대응성, 실현 가능성, 능률성 이미 기본 과정에서 다뤘던 거죠. 효과성이란 목표 달성 정도를 말합니다. 정책 대안이 의도한 목표를 어느 정도 달성했는가? 딩동댕동 맞지요? 대응성이란 정책 대안의 수립 수혜 집단의 요구를 어느 정도 반영했는가? 그렇습니다. 민원인을 만족시키는 게 대응성이었고요. 실현 가능성은 충분히 집행될 수 있는가? 그렇습니다. 능률성은 투입량 대비 산출량이죠. 내가 투입한 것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얻느냐? 산출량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정책 대안에 따른 비용과 편익이 상이한 개인 및 집단에게 얼마나 골고루 배분되는가? 이거는 형평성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번이 틀렸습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공무원 구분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을 그랬는데요. 임용 주체에 따라서 국가가 임용하냐 아니면 지방이 임용하냐에 따라서 국가공무원과 지방공무원으로 나누지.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국가공무원은 누가 월급 줘? 국가가 경비 부담하지. 지방공무원은 지방자치단체가 경비를 부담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중요한 개념이었었죠. 예전에는요, 지방의회의 직원들, 지방의 직원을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뽑아서 보내줬지만 지금은 이게 독립적으로 지방의회에서 별도로 뽑는다고 했었지 않습니까? 이미 이제 국회는 이미 하고 있죠. 국회 사무처 직원들은 국회가 따로 국회 사무직을 따로 뽑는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맞는 설명이었고요. 별정직 공무원은 기술, 연구 또는 행정 일반에 대한 업무를 담당하는 경력직이 아니라, 자, 이 기술, 연구, 행정 일반 요거는 이게 경력직이죠. 별정직은 특수경력직입니다.
그 다음에 특정직 공무원은 헌재 헌법재판연구관, 자, 경찰공무원, 군무원 등 특수 분야를 담당하는 특수경력직이 아니죠. 자, 이것은 경력직이죠. 그 다음에 정무직 공무원은 대통령, 국무총리 등 선거로 취임하거나 임명할 때 국회 동의가 필요한 경력직이다 그랬는데요. 경력직이 아니고 뭡니까? 자, 특수경력직이죠. 정무직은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맞는 건 1번이었습니다. 요거 경력직, 특수경력직, 이 일반직, 특정직, 그 다음에 정무직, 별정직, 이거 솔직히 우리 그 막 달달달달 외우면서 굉장히 고생했는데요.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쉽게 출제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얼마나 꼼꼼히 외웠느냐에 따라서 사실 공부를 열심히 안 해, 어중뛰기 한 애가 구별되는 건데, 쉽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20번 데이터 기반 행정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우리나라는 2020년 데이터 기반 행정 활성화에 관한 법률을 지정했다 그랬습니다. 자, 연도가 나왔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하 이게 연도가 나오면 학생들이 어려울 텐데 라고 생각했는데 문제가 아주 쉬웠습니다. 데이터 기반 행정이란 공공기관이 생성하거나 취득하여 관리하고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정책 수립 및 결정에 활용하는 거고요. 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정책 결정자의 경험에 근거한 의사결정을 지향해? 아니죠. 이건 매우 주관적이잖아요. 주관적이고 이건 임의적이죠. 때문에 이것은 지양해야 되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객관적, 그래서 빼 이걸 하지 지양하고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행정을 구현해야 되고요. 행안부 장관은 데이터 기반 행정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데이터 기반 행정 활성화를 위한 기본 정책을 3년마다 수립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맞았죠. 자, 그래서 자칫하면 어려울 수 있었던 문제가 될 수 있었는데 바로 이 부분은 잘 캐치해 준 학생은 맞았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문제를 모두 풀어봤는데요. 어려웠다, 틀릴 만하다라고 한 생각되는 것은 우리 3번 아까 이 문제, 그래서 그 이제 균형 선반제도 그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95점 정도, 또 근데 이제 실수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때문에 90점 정도까지를 우수한 성적으로 보겠습니다. 85점 정도는 보통 이제 그 지역적으로 좀 인원을 굉장히 많이 뽑는 데가 있다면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 나머지 학생들은 조금 더 분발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합격을 해서 마무리가 되는 학생들은 정말 박수를 쳐줄 일이고요. 축하할 일이고요. 그런데 좀 아쉬운 학생, 내년에 다시 준비해야 될 학생들은 행정학은 지금 국가직과 지방직이 모두 기본 과정, 그러니까 이제 기본 과정이 아니라 이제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 그 베이스에서 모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 그 과거처럼 이 지문을 막 꼬아서 이렇게 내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이 어떤 학원에서 공부를 하든 간에 이 그 기본 이 베이스 지식 있지 않습니까? 이 베이스 지식을 거기에 충실하게 공부를 한다면 우수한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한다면 기본에 충실하자. 그래서 기본이란 이제 기본 이론을 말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저하게 배운 학생들은 기본 필기노트와 심화과정 그 두 가지가 합쳐진 바로 그 베이스 지식이죠. 이것이 바로 이 그 고득점의 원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시험 잘 본 학생들은 이제 쉬시고요. 좀 아쉬운 학생들은 한 일주일 정도 만 쉬시고 다시 분발하셔서 열심히 한번 다시 뛰도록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